우리 어린이들 잘 지냈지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모두 조심하세요. 어, 오늘도 말씀 전하겠습니다. 말씀 제목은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 같이 따라서 하세요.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 어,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서 유령이다 하며 두려워서 소리를 질렀다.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심하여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이십칠 절 말씀. 어, 미국의 마크 트웨인이라고 하는 아주 그, 어, 재미있는 말을 많이 하는, 어, 그런 분이 계셨어요. 어, 이분이 한 말 중에 이런 말이 유명한 말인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 이틀이 있다. 첫 번째는 내가 태어난 날이고, 두 번째는 내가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는 날이다. 마크 트웨인. 여러분은 생일 있죠? 그리고 왜 세상에 태어났는지를 알고 살면은 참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내가 왜 사는지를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이 마크 트웨인이 갈릴리 바다에 이제 놀러 갔대요. 갔는데 거기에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저쪽 건너가야 되는데, 거기까지 건너가는 배 값이 얼마냐면 백 달러를 달라고 하더래요. 백 달러면은 십이만 원쯤 되나요? 네, 상당히 비싸지요. 그래서 마크 트웨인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아, 예수님께서 왜 물 위를 걸어가셨는지를 알겠다. 왜냐면 배를 타고 가면 돈이 비싸니까 어, 돈 안 들이고 가려면 물 위를 걸어가면 돈이 안 들잖아요. 이분이 그런, 어, 재미있는 말을 했다고 그래요. 자, 그런데 정말 사람이 물 위를 걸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실 수 있을까요? 자, 이것은, 어, 개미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개미. 개미인데, 개미는, 어, 땅만 이렇게 기어다니잖아요. 그죠? 개미는. 자, 그런데, 어, 개미가 보니까 이 메뚜기가 있어. 이 메뚜기는 뭐 막 날아다니는 거야. 이리저리 톡톡 뛰어서 날아다니는 거야. 그래서 개미가 볼 때는, 이야, 기적이다. 메뚜기는 저렇게 날아다니는 거 보니까 기적이다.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죠? 예, 마찬가지로, 어, 우리는 나를 수가 없어. 어, 우리는 물 위를 걸을 수가 없어. 그런데 예수님은, 어, 우리와는 다른 차원, 차원이란 말이 좀 어렵지. 다른 차원의 분이시기 때문에 물 위를 걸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물 위를 걸으셨는데 이게 갈릴리 호수입니다. 갈릴리 바다, 바다라고도 하고 호수라고도 해요. 그런데 옛날 사람들은 이 물, 이 바다, 이것을 어떻게 생각했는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어, 바다는 하나님이 바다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다를 만드신 분이다. 우리가 그렇게 믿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옛날 사람들은 바다는 악의 소굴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바다에는 짐승이 있는데 탄닌, 리워야단 같은 그런 짐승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게 막 거대한 무서운 짐승이 용 같은 그런 짐승이 있는데 이게 어, 탄닌 혹은 리워야단이라고도 해요. 이런 악한 짐승들이 물속에 있으면서 거대한 파도를 일으킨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바다는 저거는 악의 소굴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 위를 걸으셨어요. 근데 물 위를 걸으신 뜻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예수님께서는 이 자연을 만드시고 지배하시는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물 위를 걸을 수도 있고 하늘로 올라가실 수도 있고 그런 분이에요. 예수님은 자연을 지배하시는 분. 우리는 자연을 지배할 수가 없죠. 우리는 물에 빠지고 또 넘어지기도 하고 우리는 하늘을 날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연을 지배하시는 분이다. 왜냐하면 자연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악을 이기시는 분이다. 물 위로 걸은 거야. 악의 소굴이야. 물이 악의 소굴인데 악의 소굴을 걸으시는 거야. 그러니까 그 악을 이기시는 분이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막 파도가 치는 그 바다를 지금 이렇게 걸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을 지배하시는 분이다. 그런 능력이 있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어, 제자들이 보니까 예수님이 오는 걸 보고 막 유령이다 하고 놀라고 그랬는데 어, 베드로가 그걸 보고 저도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하니까 예수님께서 따라오너라 해가지고 베드로가 예수님 뒤를 따라가면서 물 위를 걸었어요. 그런데 옆에 보니까 막 무섭거든. 그러니까 믿음이 없어졌어. 그러니까 물에 쏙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살려주십시오 선생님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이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하면서 베드로를 물에서 건져줬어요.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물 위를 걸어가신, 자연을 만드시고 지배하시고 그리고 또 악을 이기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뚜벅뚜벅 가면은 우리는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 예수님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따라서 해보세요. 예수님의 능력을 믿어야 해요. 예수님의 능력을 믿, 믿읍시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악을 이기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따라서 해보세요. 악을 이기는 믿음을 가져야 해요. 예. 이 세상은 악한 것들이 너무나 많아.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악한테 지면 안 돼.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으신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의 바다 위를 걸어야 됩니다. 씩씩하게 예수님만 바라보면서. 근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주변을 바라보고 겁이 나서 물에 빠졌잖아요. 우리도 잘못하면 물에 빠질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이 세상의 바다에서 우리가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오늘 이 말씀 듣고 나, 나도 그러면 물 위를 걸어봐야지 하고 물 위를 걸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자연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자, 우리 악을 이기는 믿음을 꼭 가지고 살아가도록 그렇게 합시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이 기도문을 같이 읽겠어요. 시작. 예수님께서, 예수님, 예수님께서 자연을 다스리시고 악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그런 믿음을 갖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어린이들 말씀 듣느라고 수고했습니다. 모두 건강하길 바래요. 안녕.